마음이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뒷면 선택이 어려우신 분은 그린 카드로 선택해 주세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거나 관대한 마음이 들고 자기 자신답게 행동하며 스스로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매력 발산이 되는 하루입니다. 근면 성실하게 노력하며 배우는 것에 의욕이 생기는 날로 오늘과 같은 날이 하루하루 쌓여 미래의 성공도 기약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실수하거나 물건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날입니다. 오늘의 실수나 잃어버린 것에 대한 후회와 자책이 큰 하루입니다. 계획한 일이 마무리가 지어지는 것을 느끼는 동시에 또 다른 시작을 실감하는 날로 그동안 해온 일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며 결과에 상관없이 성취감을 느끼는 하루입니다.